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알던 소하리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이전에 알던 소하리는 그야말로 한적한 농촌이요, 기아 공장만이 덩그러니 있는 시골 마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놀란 일이 있습니다. 주일이 되어 예배를 드리는데 찬양대에 있던 지휘자 형제자매들이 저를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목사님, 저희 프리즘 선교회 출신입니다. 여기서 목사님을 만나다니요 너무 반갑습니다. 알고 보니 20수년 전에 제가 담임했던 프리즘 선교에서 함께 주님을 섬겼던 지체들이었습니다. 그때는 그야말로 파릇파릇한 청춘들이었는데 이제는 50줄에 접어들어 만나게 되니 참 반가웠죠. 마침 당시 예배 영상을 찾아 그들과 함께 보면서 새삼 추억에 젖어들었습니다. 이제는 반백이 되었지만 당시 그들이나 저나 참 젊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그들은 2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30여 년을 한결같이 찬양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어떤 이들은 오전에는 소하교회에서, 저녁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두 번씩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즐겨했습니다. 아직 어린 목동 시절에는 홀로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했죠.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 도망자 신사가 되었는데도 그는 시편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이 되자 그야말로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의 최선을 다해 거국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겁니다. 찬양하는 레위인만 4,000명이었으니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함에 진심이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중심에 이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이들은 다윗을 도와 하나님을 찬양했던 찬양 리더였습니다. 노래의 시편에서 이들의 이름을 간간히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이들은 대를 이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삽의 아들들도 헤만의 아들들도 여두둔의 아들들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찬양대 숫자가 288명이었습니다.
사람이 살아갈 동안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모든 성도님이 찬양대에서 찬양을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의 정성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참 많이 기뻐하십니다. 더구나 나뿐 아니라 나의 자녀가, 자녀의 자녀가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저는 요즘 마지막 주에 드리는 Holy Generation worship 예배가 참 좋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아기들부터 어른들까지 함께 박수치고 뛰고 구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면 마치 천국에 있는 듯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이가 됩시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여러분의 큰 기쁨이 되게 합시다. 그래서 주님의 기쁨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기쁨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또한 간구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거국적으로 성가대를 조직하여 하나님을 악기로 목소리로 찬양했습니다. 우리도 한평생 주님 믿으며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저들의 삶의 목적되게 하시고 찬양하며 사는 우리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